<laughs> 파이팅.
아이, 딜도 안 들어오겠네, 씨.
방벽이랑 들고 있어 그러면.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아나 no skill 가자 가자 가자. 아 no skill이야. 사실 아나 누구야?
우와, 오빠.
패시 돌렸어.
아, 우리 안 내려온다.
시다.
그거 나한테 왔어. 패시 돌렸어.
디바개피, 디바개피.
아, 디바 부조야.
디바 진짜 필.
아 패시 계속 돌리는데 좀 나가.
라인 부조화.
라인 왜 이렇게 천천아.
근데 디바 없어.
야 박밀.
오.
아 천천히 진짜.
네?
<laughs> 개웃기네. 자리야 잡아, 자리야.
알려줘. 나 랠리 있어 벌써.
힐 달라고요.
<laughs>
저도 망치 있어요.
아니 힐을 야 힐 2300밖에 30
누가 괴롭혀?
아, 제가 이속 들고 있었어요.
2400이요? 자랑이다. 야 망치 모아봐.
자랑이냐?
망치 모아 망치.
아, 힐만 켜, 힐만 켜. 이속 절대 안 켜.
망치 모아. 망치 모아라고.
망치요? 망치 모아 주실 수 있으신가요? 라고 해주길래.
망치 모으라고 빨리. 망치 모았어?
네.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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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이속 가능, 이속 가능.
에.
그래 그래.
이속, 이속.
1 2 3. 아 야 박미 주방이다 야.
아니, 방벽인데요?
살려줘, 살려줘.
다시 한번. 1 2 3.
아유.
버려, 버려, 버려.
아 왜 버리는데?
아, 비트 가능.
와, 미친 비트다.
나이스. 라인 버려 라인 버려 라인 버려.
디바.
나 그렇게 안 좋아. 라인 버려.
아, 왜, 씨. 아, 살려줘.
아, 병서 빼지 마! 아씨. <laughs>
뭐야, 뭐야, 디바 버려, 디바 버려.
아야, 파시오, 파시오, 야, 피, 피, 피.
아 씨발 좆됐다.
어?
야
아, 좋았다.
아, 아파요.
아,
아.
<laughs> 누가 이렇게 고통스러워해.
비트 써 비트. 야 라인 라인 라인.
어, 예, 뭐야.
근데 이속이 없음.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제발.
아, 가고 있잖아요.
화내지 않아요.
아 라인 왜
화내지 않아요.
후!
천천히. 야 여기 야타 들어갔어.
후!
<laughs>
이게 또 디바 있다.
주방 그거 줬어 바스티온.
후!
나이스.
여기 있다, 디바.
망치 차라.
좋아, 조합이.
아야, 아야. 아, 좋아. 나이스 좋아.
망치 차.
오케이, 오케이.
아, 디바가 좀 멋있게 보여.
아 아직 패션을 다 돌리나. 망치하냐 망치하냐?
오케이. 아니요, 아직이요.
망치 차라고.
채웠어, 채웠어, 채웠어.
하나 하나 1 2 3.
야, 필.
아 진짜.
아니, 진짜 방금말 진짜 못한다.
한 번 더, 한 번 더.
살려줘, 살려줘, help me.
1, 2, 3.
아, 살려주고 있어요.
아나커, 아나커!
비트. 네요.
미쳤다.
이속, 이속.
근데 누가 누구냐? 아나도 아닌데 왜 나한테 매트릭 치는 거야? 쫄갱인가?
돌격형.
저기요. 마음대로 깬 듯.
방정당, 방정당.
쫄갱이 아니야? 뭐야 이거? 다시 올라가.
<laughs>
망치채야.
형이 하셔도 돼요.
<laughs> 아, 도망갔다.
주방, 주방.
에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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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수파! <laughs>
힐, 힐.
키웠어, 꼭 키웠어. 1, 2, 3.
아, 내가 힐 어떻게 줘, 디바인데. <laughs> 아이씨.
꼭 키우는 중, 꼭 키우는 중.
오, 나이스! <laughs> 미친.
근데 후백!
이속.
어?
야타핀, 야타핀! <laughs> 야타 날라가는데?
나이스, 야타님. <laughs> 나이스. 이거예요, 이거예요.
모시고. <laughs>
하나 더, 하나 더.
오, 미쳤어, 미쳤어.
네, 하나 더. 하나 더.
쿠키, 쿠키.
병수.
야타님 도와주시는 거 아니었어요?
뭐야 이거 진짜.
아, 좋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아, 던졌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여기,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아, 망치 있다.
하나 더.
이렇게요?
아, 진짜 웃겨.
넬리체야. 나 화물 안 밀린다 우리.
넬리체야, 넬리체야.
야, 내가 밀게, 내가 밀게. 화물 제가 밀어요, 시옷.
어,
아,
야, 내가 표시 돌렸어.
아, 몰라.
잘했어요. 잘했어요.
야, 못 돌렸어.
평소 잘했어요.
못 돌렸어, 못 돌렸어. 야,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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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아, 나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있잖아요.
아.
아이고.
아니, 그니까 강명망치 써야지.
<laughs> 아니, 한탄 우리가 졌는데 얘네가 빨려.
나이스. <laughs>
아, 렐리가 붙었어.
나이스.
와, 류저씨보다 딜 많이 했다.
이거야.
장밀망치 그렇게 하신 거 아니라고요.
나 잘해. 유도 마팅이 갔네, 이제. 강인한 영웅.
<laughs>
강미망치 타이밍 알려줄까?
형이요? 네, 알려주세요.
강미망치 타이밍 알려줄까?
형 타이밍 모르겠어요.
아니, 영.
어. 1, 2, 3 하면 찍는 거야.
오케이.
하나, 둘에 찍어야 된다는데요? 언니?
그래 찍어. 형 어딨어? 어서 와. 일로 와봐.
네?
일로 와봐. 딱 옆에 딱 서봐. 이렇게 옆에 딱 서갖고 내가 이렇게 나가는 거 보이잖아. 내가 가면서 1, 2, 3 하면서 이렇게 딱 밀 거거든? 그때 너 2에 Q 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오버워치계 전환길이네요.
배워. 야, 진짜.
<laughs>
나도 내 나이에 배우는데 너도 배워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PC 돌렸어, PC 돌렸어.
오케이, 오케이.
돌렸어.
나 언제까지 거기 계실 거예요?
야,
<laughs> 죽으셨네.
이랬어. <laughs> 박밀이 안 돼.
아야.
오, 뭐야?
응.
저걸 올라오네?
하하우.
오, 나이스.
이렇게 올라오네?
봐봐요.
오, 뒤에 디바. 어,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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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씨.
살려줘, 살려줘.
어, 어.
아나야, 잠깐만 기다려봐. 그 힐 밴이야, 그거 누군데?
사람 살려!
누구냐?
아씨.
힐
<laughs> 류류.
아, 에너지 맛있고.
슈필.
아, 그만큼 케어했으면 이제 그만.
보세요, 야타님.
야,
아,
간중.
계속, 계속 오잖아요.
배달 피해. 아, 나이스.
아카. <laughs> 하나 더, 하나
나이스.
아, 씨발.
더.
<laughs>
아, 씨발.
나이스였다, 봤어요?
아!
나이스 주방.
살려줘.
울지마, 울지마.
아니, 박수영 개새끼야, 지금 힐 달라고.
어이씨.
네, 야타님.
빼봐.
하러 가.
뭐야, 얘네.
우리 팀, 아, 키가 좀.
빼봐, 빼봐, 빼봐.
<laughs> 아까 욕 들었어요.
아.
라인아.
아이고.
전수 내러 가야겠는데?
아.
<laughs>
그거 보고? 하나 빼, 하나 빼.
아, 아니야,
나이스.
하나 컷.
살려줘.
초월미, 초월미, 초월미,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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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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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
초월미.
으!
뭐야, 뭐 계속 쳐야죠.
디바, 디바.
루시오, 루시오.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뭔가, <laughs> 저,
아씨.
아는 사람 다.
어느 누구에게도 남을 주고 싶지 않아.
나노미.
엥, 엥?
아, 네. 나 밖에 좀 빼야겠다, 이거. 앞라인 안 본다.
<laughs>
나노미.
약간 여섯 갈래로 갖다 붙여줘 그냥.
터치 안 하고 라인 어디가, 씨.
이발 니네가 이렇게.
아, 오케이, 내가 터치해.
아이씨.
라인 지웠어, 라인 지웠어.
오, 쉣!
아, 미친.
아, 길막혔다.
<laughs> 오, 쉣!
개웃기네.
아나필.
<laughs>
라인 지나버렸어, 내가.
나이스.
바로 가자.
아, 우리 라인 뭐하냐?
아, 어디 가세요?
아니.
아, 저건 너무 심한데?
피식이야?
야, 이 씨발, 니네가 할 말이냐, 그게.
<laughs> 어야, 다 뭐야?
뭐야, 그럼 나눠 줄까?
주먹 받아, 주먹 받다.
나눠줄까? 코님.
예?
나눠줘?
나노미.
너무 얇아, 줄이.
아타컷, 아타컷.
1중, 1중.
네, 나이스.
다 떨거라, 저거.
하나 보는 중. 하나, 하나.
또,
다리 앞이.
루시오님.
아나, 오케이, 아나, 오케이.
아씨.
아, 죄송해요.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나는 언제 주세요?
아, 나노미, 형이, 나노.
누구 달라 그랬어? 누구 달라 그랬어? 누구 달라 그랬어?
아,
저요, 저요.
온다, 온다, 그녀가 온다.
필, 진짜 포필! 진짜 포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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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나도 원하는 사람.
아, 배 아파. 저요.
네, 왜요, 네?
빨리 와봐.
오케이.
빨리 와봐, 여원아.
나노미.
에, 잠깐, 잠깐만. 나 저기
주신다면서요, 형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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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들어왔는데.
아, 왜 나와?
다 뺐는데.
<laughs>
어, 잘 뺐다.
아, 철 뺐다. 도망가, 도망가.
<laughs> 저희도 추월, 저희도 추월.
아니, 왜 다 뒤에 있어?
철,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가, 다시 가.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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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아타페, 아타페.
다 빼, 다 빼.
<laughs> 루시우를 제자포, 제자포.
<laughs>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다페, 다페.
이제 못 빼, 이제 못 빼. 빼, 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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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디바, 디바. 거점, 거점, 오케이. 자리야,
비바람에 어디 갔어, 다.
자리 앞에, 자리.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어, 하나 있다, 하나 있다. 하나 있다. 아씨.
비트 뺐다. <laughs>
아, 자리야, 반.
거점, 거점.
라인 필, 라인 필.
좀 해. 아.
아타페, 아타페.
<laughs>
뒤에 라인 가는데요, 루시오님.
예, 예, 예. 피하고 있어요.
안녕히
짜!
아, 어디가?
가세요. 아이, 아!
나
아!
살려줄게. 거기, 아니, 거기, 거기 루시.
살려줘, 살려줘.
살려줬다. 나 풀매트
살려주는 중.
아이고.
했다.
아, 비트 찍어버려.
살려줘. 나이스. 나이스, 살려.
방법 들어봐. 방법 들어봐. 이렇게 있어. 방법 들어봐. 뭐야, 씨발.
<laughs>
뭐야? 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씨발.
<laughs> 아, 이게 웃겨, 진짜.
근데,
자리야, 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힐 다 먹는 중!
그래서 방법 들어봐.
자리야, 자리야.
방법 들어봐.
여기 루시 있다.
방법 들어.
방금
아, 위로 들어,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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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안 돼!
위로, 위로, 위로. 방법 들어, 방법 들어, 방법 들어.
필.
그렇지, 그렇지.
어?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아!
비 온다, 비 온다.
아! 씨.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아.
<laughs> 여기 루시 있어요, 여기! 루시 있어요!
그래.
아니, 거기, 거기!
아컷, 아나컷, 아나컷.
미친. 다음.
루시우 컷.
상대 야타원일, 야타원일.
저 뭔데 자탄 있어요,
제발!
힐 밴, 1벤미, 1벤미.
자탄. 자탄 있어.
다 뺐어요.
비벼, 비벼, 비벼. 아, 초월 있어.
그럴까? 풀었어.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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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
오케이, 썼어, 썼어.
초월 줘, 초월 줘, 씨. 개 따뜻해.
일로.
어.
어, 안 돼, 루시아. <laughs> 아니.
나 나로차 비벼봐. 우리 비트도 차. 1켜요, 영현아.
아야야.
영현아 1켜.
예.
빡 걸지 말고 1켜.
네. 저 좀 멀어요. 저 좀 멀어요.
영현아 힐만 켜.
네, 좀 멀어요, 저.
아, 나이스.
나 물린다. 나 물려.
아니야.
<laughs> 뭐야, 이게 아나 있다.
아이씨.
나도 입고 당했어. 뒤에.
<laughs>
영현아, 여기 라인! 영현아, 여기 라인!
언니, 여기 아나가 있어서 라인 못 봐.
아! 아!
아, 루젠이 개깡패라고. 방법 들어. 방법 들어.
아, 개웃기네.
방법 들어. 우리 자리야 죽어 벌써.
오케이.
방법 들어. 우리 자리야 죽어. 같이 같이 가.
아니, 저렇게 들으면 내가 어떻게 살아?
한성비, 한성비 조심.
아이, 왜 이래, 이거.
비 온다, 비 온다.
야유.
한성비 맞으면 머리 빠져요. 나로 가는, 나로 가는.
나는 미나는 미나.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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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직 안돼, 아직, 아직, 아직.
아씨. 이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리리리.
하나 필.
야, 이 새끼 씨발 망치를 막지를 못하네, 이 새끼.
나이스.
어?
아, 진짜 게임.
아.
다 닥쳐, 다 닥쳐, 닥쳐, 닥쳐.
아니, 망치를 다 맞아.
위로는 어떻게 막.
아,
비 와서 안 돼.
이야, 뭔데?
막아야 돼. 내가 재운 거, 내가 재운 거. 시신이.
장난 안 나는데요?
오.
아니, 앵글을 이따구로 잡으시면 어떡해요?
아.